안녕하세요, 라온스포츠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소량 제작하고 있는 새로운 글러브, 뭐, 뭐 젤라또인데 뭐가 새롭냐라고 하실 텐데, 어, 이 제품은 젤라토 프로입니다. 하, 글러브 뭐 하나 만들 때마다 이렇게 이름 작명하기가 참 쉽진 않는데, 어, 이름에서 힌트를 좀 얻으셨겠지만, 어, 이 제품은 어, 제팬스티어로 만든 제품입니다. 사실 젤라또 글러브 같은 경우는 디자인에 방점이 있는데, 우리나라 소비자 같은 경우에는 뭐 가죽에 대해서 되게 민감하더라고요. 그래서 소비자의 니즈가 있다면 뭐 메이커들은 그것도 만들어서 판매해야 되기 때문에, 어 근데 이건 뭐 글러브 단가도 있고 위험성도 있고 또 판매가 얼마나 될지 몰라서 제가 이 색상으로만, 이게 참 워낙 색상 조합이 다양하기 때문에 정말 만들자고 하다 보면 한도 끝도 없이 만들어야 돼요. 그래서, 그래서 이번에는 이 색상으로만 제작하게 됐습니다. 음, 내야, 올라운드, 외야, 그리고 하나 더 있는데 그건 지금 아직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음, 사실 너무 낯선 디자인이고 글러브를 조금 관심 있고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대부분의 소비자들은 이런 글러브를 처음 보거든요. 저희도 이제 매장에 젤라또 글러브가 들어와서 진열했을 때, 아, 손님들 와서 반응이 약간 뭐 애들 글러브 같다, 여성용이냐, 그런 반응이 좀 주류였어요. 그러니까 뭐 생전 처음 보는 글러브다 보니까 뭐 그렇게 반응할 수밖에 없겠죠. 이 제품이 우리나라에서 뭐 저만 만드는 게 아니라 다른 브랜드들도 이제 조금 조금씩 시작할 것 같은데, 이게 메인이 될지, 뭐 디자인, 이런 디자인에 정말 소비자들이 이렇게 선택을 해서 이게 메인이 될지 아닐지는 모르겠습니다. 근데 어찌됐든 뭐 가장 큰 시장에서 상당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, 어, 이런 디자인에 대해서 거부감 없이 소비자들이 찾고 판매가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시장도 결국은 미국에서 뭔가 유행한다 그러면 따라가는 게 일반적인 현상이더라고요. 그래서 어, 한 이, 삼 년 후에는 어느 정도 시장에서 팔리지 않겠나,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제팬스티어로 하면 품질도 좋아지고, 어, 패턴이라든가 품질이라든가 뭐 모든 면에서 좀 상세하긴 해요. 똑같은 사람이 만들어도 가죽이 품질이 좋으면 글러브가 만들었을 때 느낌이 좀 다른 건 있습니다. 근데 사실 미국 소비자들은 그런 거에 대해서 별로 신경을 쓰지 않더라고요.
그냥, 음, 자기가 원하는 패턴에 자기가 원하는 디자인의 글러브면 그게 물론 다 신경 쓰지 않지는 않겠죠. 근데 우리나라만큼 이렇게 가죽에 대해서 민감하고 가죽의 tannery까지 어디냐라고 막 물어보고 그렇지는 않는 것 같아서, 어, 참 이 가죽 tannery 문제는 뭐 다른 시간에 한번 얘기해보고 싶었는데 그건 다른 시간에 한번 또 얘기해 보도록 하고, 이렇게만 놔두니까 너무 이렇게 색깔이 카멜만 들어가는 것 같죠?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빨간색입니다. 안쪽은 가장 기본적인 패턴이죠, 젤라또 글러브에. 그러니까 이게 이제 빨간색 아이스크림이고 밑에는 콘이죠. 음, 아니, 이렇게 결코 저렴하지 않습니다. 일월 지금 뭐 거의 다 만들어 가니까 일월에 입고되면 아마 일월 말부터 일월 중순, 일월 말부터 빠르면 판매는 시작할 것 같고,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올 시즌을 새로운 글러브로 시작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이 글러브 참 이런 글러브를 가지고 나가면 아 정말 아직은 운동장에서 보이질 않으니까 그렇게 많이 정말 튈 것 같기는 해요. 오늘은 젤라토 프로 글러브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.